네, 반갑습니다. 저는 그 브라이덜우드 교회 마이크로. 네, 반갑습니다. 저는 그 브라이덜우드 교회 워든하고 핀치 쪽에서 Canadian 교회에서 지금 목회하고 있는 최원희 목사고요. 제가 이제 거의 한 25년 전에 이제 신학교 다니고 할 때 이제 우리 조 목사님을 그때 뵙고 같이 성경 공부도 하고 이제 목사님께 많은 것도 이제 배웠던 그 시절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25년이 이제 흘러갔네요. 그리고 오늘 또 저도 그 놀랍게 아침에 그 사모님한테 전화 부탁을 받고 또 오늘 이렇게 강단 앞에 서게 됐는데, 제가 한국말로 설교한 지가 이제 거의 이제 6년이 됐어요. <laughs> 그래서 아마 여러분 오늘 듣기에 좀 불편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자비로운 마음으로 받아주시고 함께 같이 또 말씀을 전하고 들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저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9절부터 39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5장 29절부터 39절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여기 32절부터 39절. 32절부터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가라사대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저희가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제자들이 가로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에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가로되 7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7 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자는 여자와 아이 외에 4,000명이었더라. 예수께서 무리를 흩어 보내시고 매어 오르사 마가단 지경에 가시니라. 네, 아멘. 제가 이제 서양교회에서 목회를 한 지 이제 6년, 이제 5년 좀 넘어가는데, 어떨 때는 가끔씩 그 한국 교회가 생각날 때가 있어요. <laughs> 한국 교회에서 뭐 그때도 영어권 담임 목사를 이제 주로 섬기고 했었는데, 한국 교회 이제 생각하면 우리 그 성도님들의 그 뜨거운 열정, 그리고 또 우리 한국 사람들이 나누는 그 말 정, 이렇게 영어로 정을 설명하려면 설명할 수 있으세요?
좀 힘들죠, 영어로. 하지만 우리 한국 사람들이 느끼는 그 정, 고운 정, 미운 정, 또 친구들하고 또 가정하고 나누는 정을 우리가 아주 소중히 이제 여깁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 사람들 특히 그 우리라는 그 개념, 아마 나하고 정을 같이 나누는 사람들은 다 우리 편, 우리 가족, 우리 식구, 우리 공동체라고 아마 생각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 우리라는 단어 또 정, 아주 참 좋은 것이고 아름다운 것인데, 어떨 때는 보면은 우리라는 그 개념이 되게 그 애매할 수도 있고, 우리였던 사람이 왼수가 될 수 있고, 어제는 우리였던 사람이 나한테는 아주 남이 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그 우리 성도들도 같은 교회에서 섬길 때에는 우리 편. 그런데 왠지 같이 섬겼던 교회를 떠나고 다른 교회를 가면 어떻게 느껴지죠? 왼수처럼 <laughs> 느낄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 그 우리라는 개념이 얼마나 강한지 우리 한국 사람들은 그 자기 아내를 소개할 때 주로 어떻게 소개하죠? 우리 <laughs> 집사람입니다. Not my wife. 이걸 만약에 영어로 그 This is our wife로 소개하면 사람들이 되게 이게 혼돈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우리라는 개념이 아주 강할 수 있는데, 우리 성도님들은 그 우리라는 그 기준, 우리 편, 여기에 소속감을 느끼고 여기에 낄 수 있다는 그 기준을 어디에 두십니까? 이 사람은 우리 편이고 저 사람은 밖에 있는 사람이다. 우리 집사람, 우리 편, 우리 공동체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이고 저 사람은 끼지 못하는 사람. 우리 그 어렸을 때에 학생들이 특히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거, 우리 영어로는 뭐 bullying이라고 하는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젊은 애들 그 왕따 당하는 거를 되게 힘들어하죠. 특히 옛날에는 그냥 학교에서 왕따 시키면은 집에 와서는 그래도 좀 머리를 쉴 수 있었는데, 요즘은 이게 소셜 미디어로 계속 따라다니니까 이거 컴퓨터 키기만 하고 또 전화만 틀기만 하면은 계속 이런 메시지를 받으니까 왕따를 받고 bullying을 당할 때에 되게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어디에 끼지 못하고 내가 어떤 우리의 소속감을 못 느끼고 어떤 우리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게 이게 사람으로는 되게 힘들어요. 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하나님의 그 이미지로 만들었는데 우리 하나님은 그 공동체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분 자체도 아버지, 아들, 성자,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그러한 공동체 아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면서 그 아름다운 공동체, 그 우리, 하나님께서 있는 그 공동체에 우리를 초대하셔서 그 안에 소속감을 얻게 해주셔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감히 같이 누리게, 그 맛을 볼 수 있게, 즐길 수 있게, 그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또 하나님이 우리를 아실 수 있는 그러한 영광을 우리한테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여기 4,000명을 먹이셨다는 그 기적을 여러분께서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이 4,000명을 먹인 그 기적보다도 여러분께서 그 전장에 나왔던 그 5,000명을 먹인 그 기적을 더 잘 아실 것입니다. 근데 여기 그 차이점이 무엇인 줄 아세요? 5,000명을 먹였을 때에 그 남은 음식이 얼마였죠? 뭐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겠지만 뭐 12바구니의 음식이 남았어요. 사람들이 5,000명, 그러니까 남자만 5,000명이고 또 여자하고 애들까지 뭐 카운트하면은 더 많은 숫자였을 것입니다. 근데 그들 다 먹이시고 난 다음에 그 바구니 12개가 남았어요. 근데 우리 마태복음을 가만히 보면은 이 이야기들이 꼭 하나로 나오지 않고 이렇게 짝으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근데 짝으로 나타날 때는 주로 성경에서 우리한테 요구하는 걸 이걸 비교하라는 얘기예요. 비슷하면서도 좀 다른 그 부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5,000명을 먹였을 때에 거기에 모였던 사람들은 다 누군지 아세요? 유태인들이었어요. Jewish people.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여기에 4,000명을 먹이고 난 다음에는 바구니가 7개나 남았습니다. 그건 좀 나중에 좀 설명하겠는데, 근데 여기 4,000명을 먹인 사람들은 누구죠? 이방인들이에요. 이방인들. 5,000명을 먹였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었고 4,000명을 먹였을 때에 여기 이방인들이 남아 있습니다. 아마 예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5,000명을 먹이고 난 다음에 남은 바구니 12개가 있을 때 거기에 12지방, 12 tribes of Israel, right? 그 의미가 있을 것이고, 또 여기에 이제 이방인을 먹이고 난 다음에는 7이 바구니가 남았는데 그 7이라는 것은 완벽한 이야기 아니겠어요?
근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실수하고 잊는 게 무엇이냐 하면, 예수님께서 이제 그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까지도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제 회복하실 겁니까? 물어볼 때에 이들의 개념은 이스라엘을 이제 회복하실 것입니까? 이스라엘, 옛날에 다윗 왕의 그 영광의 나라, 솔로몬의 그러한 영향력, 어떻게 보면 언제 우리가 로마처럼 이 권력과 힘을 잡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언제 우리가 미국 같은 강국이 될 수 있겠습니까? 하는 그러한 이야기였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전하고 싶었던 것은 무엇이죠? 너희들의 개념이란 우리는 너무 작다. 너희들이 성령을 받고 능력을 얻으면 여기서부터 세상 끝까지 너희들이 그 하나님의 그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그 witness가 될 것이라고, 증인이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예수님뿐만 아니라, 예수 하나님께서 그 창세기에서부터 벌써 약속하셨을 때에 아브라함에게도 무슨 약속을 주셨죠? 아브라함이 통해서 그 씨를 통해서 모든 조국들이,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모든 조국들이 축복을 받을 것이라는 그러한 약속을 하셨다는 것이에요. 우리 저는 그 71년도에 태어나서 한국이 가난했을 때부터 이제 좀 이제 선진국으로 이제 좀 부유한 나라로 변화가는 그것을 이렇게 보게 됐어요. 제가 어렸을 때 한국에서는 그 개인의 자동차를 갖고 있는 분들 별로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는 버스하고 이제 그 전차를 많이 타는 그 기억이 나고, 이제 좀 10살 못 돼서 81년도 캐나다로 이민 왔었는데, 한국에 그때만 해도 참 돈만 있으면 살기 참 좋은 나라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이렇게 들었던 나라였어요. 근데 너무 가난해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그 부모님들이 많이 그랬어요. 공부 열심히 하라. 공부 열심히 하라 하면서 끝에 뭐라 그러죠? 공부 열심히 해서 남주냐. 근데 그 말 듣고 Yes! 하면서 막 그 마음이 막 움직이고 막 이 감동받아갖고 공부 열심히 하는 사람 봤어요?
왠지 공부 열심히 해서 남주냐 하는 소리 들으면 감동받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근데 요즘 와서는 좀 어떤 목사님들 이야기 들으면 공부해서 뭐라 그러죠? 공부해서 남 주자. 근데 왠지 그렇게 들으면 좀 더 멋있어 보이지 않아요? 그냥 나 혼자만 다 주워서 먹고 잘 혼자 살기에는 뭐 믿는 사람하고 믿지 않는 사람하고 차이가 뭐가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요즘 이 코로나 바이러스 통해서 우리가 느껴지는 게 무엇이냐 하면 아마 여러분들 제일 그리워하는 게 지금 공동체 아니겠어요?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줌으로 통해서도 같이 예배 드리는데 저희도 아침에 또 줌으로 예배 드렸는데 우리 사람들 제일 원하는 게 무엇이냐, 같이 모여서 함께 예배 드렸으면 해요. 요즘 저 운동도 참 좋아하고 그러는데 뭐 하키 게임 같은 거, 뭐 야구 게임, 거기 뭐 테니스 보러 못 가서 뭐 그것 때문에 어렵고 힘든 건 전혀 못 느껴요. 근데 제일 좀 그리워하는 게 이제 부모님도 연세 들어가시고 그래서 그런지 좀 누구 식구들 이렇게 생일 때 같이 못 모이는 거, 우리가 함께 모이지 못하는 거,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여기 있는 분들도 그러한 하고 같이 공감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사람들이 이렇게 참 분리되어 있는 걸 참 힘들고 참 좋지 않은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그 공부를 해서 나만 혼자 잘 살아서 부유해지면 어떻게 되죠? 벽을 쌓게 돼요. 왜? 갖고 있는 걸 이제 보호해야 되죠. 그래서 사람들하고 더 분리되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떨 때는 이게 축복이 진짜 축복인지 이러한 COVID-19 통해서 무엇이 참 중요하고 소중한 것들을 우리에게 또 가르쳐주는 중요한 교훈들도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나 혼자만 벌어서 나 혼자만 공부해서 나 혼자만 잘 살겠다 하는 그러한 길. 이건 저희한테, 우리 기독교인한테 그렇게 의미가 있지 않는 세대를 벌써 이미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목적이 필요하고 우리 여러분의 삶을 무엇이 더 아름답게 하고 어떻게 사는 게 제대로 살아가는지 우리 이렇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 주일날 이제 설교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보면 그 성경의 부분적으로만 이제 말씀을 듣게 돼요. 하지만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할 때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서 이렇게 어떻게 연결되고 줄을 대는 것을 보는데, 아까 5,000명을 먹였을 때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였고 여기는 이제 4,000명을 이방인을 먹이고 있는데, 바로 이전에 예수님의 마음을 아주 시원하게 해줬던 어떤 여인의 이야기가 나타납니다.
어떤 가난한 여인이 있었는데 여기 그 15장에 보면 먼저 줄에 이제 그 가난한 여인이 있었는데 딸이 귀신 들었어요. 그래서 되게 힘들었습니다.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 보면 어떻게 생각되죠? 무섭죠? 피해야 되죠? 나도 저렇게 되면 어떨까? 그래서 완전히 뭐 왕따 중에 왕따 될 수밖에 없는 여자였어요. 하지만 이 어린 소년을 사랑하는 어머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오늘 예수님의 은혜를, 자비를 구하러 온 여인이 있어요. 근데 계속 예수님으로 도와달라고 부탁하는데 예수님께서는 듣지 못하신 척 하십니다. 예수님이 아무 반응이 없다 보니까 이 여인이 이제 제자들한테 계속 이제 부탁하고 계속 부탁하고 포기하지를 않아요. 여러분들 누가 와서 계속 도와달라고 하면 좀 어떻죠? 좀 짜증나죠? 특히 반복된 이야기를 계속 반복하면서 뭐 해달라, 뭐 해달라. 저희 집에 그 강아지 한 놈이 있는데 이놈 제일 좋아하는 게 음식이에요. 이놈 배가 채워지지가 않아요. 먹고 또 먹고 음식 있고 뭐 바사락 소리 나면 이거 음식인가 하고 딱 가서 쳐다보고 계속 와서 이제 지키고 있고 또 먹을 땐 계속 집중해서 쳐다보는데 나중에는 진짜 부담스러워서 주고 싶지 않아도 부담스럽고 짜증이 나서 주게 되더라고요. 뭐 귀여운데 어떨 땐 좀 <laughs> 항상 짜증 나는 게 아니고 어쩔 땐 좀 그렇다는 얘기인데 여기 이 여인도 계속 이제 부탁하다 보니까 제자들이 좀 짜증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 앞에 와서 이러죠. 이 여자를 좀 보내주세요, 주님. 그래서 계속 우리를 괴롭힙니다. 그래서 이 여인한테 예수님께서 나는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라고 딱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 답지 않은 답을 하셨죠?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어떻게 보면 좀 벽을 쌓아놓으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여인께서 이런 말을 합니다. 도와주세요. 그래도 no를 받아들일 수 없어요. 계속 도와달라 계속 질기게 계속 부탁하다 보니까 예수님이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이건 참 기분 나쁜 <laughs> 소리죠? 이 여자가 여자라서 그 소리를 했는지 이방인이라서 그 소리를 했는지, 아마 내 생각엔 예수님이 살짝 좀 웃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사람들을 개보다도 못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그때의 그 cultural, 그 생각을 가지면서 예수님께서 조금 그 반 웃으시면서 진담 반담 이렇게 잔담 이렇게 한번 이렇게 던져보신 것 같아요. 이 여자의 반응이 어떨까? 근데 여자가 여기에서 아주 기가 막힌 대답을 합니다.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그때 예수께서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4,000명의 먹이시는 기적이 왜 여기서 나타났는지 아시겠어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때로는 우리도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를 비교적으로 생각합니다. 제가 좀 찬양 리더가 되고 저 사람이 장로 되고 저 사람이 안수 집사 되면 나는 안 찍히면 나는 뭐냐? 나는 그 안수 집사 안 되면 나는 뭐냐? 왠지 다른 사람이 인정받고 은혜 받으면은 왠지 나한테는 없는 것 같아요. 저 사람이 잘 되면 그건 나는 뭐냐? 근데 우리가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게 그 은혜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 이방인들도 결국 하나님 우리 터에, 하나님 우리 속에 포함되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알려지지 않고 인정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이 받아들여지지 않는다 해도 이 사람은 이미 하나님에게는 인정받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고 난 다음에 얼만큼 음식이 남았죠? 12바구니를 채울 수 있는 그 많은 음식이 남았습니다. 하나님의 손은 짧으시지가 않습니다. 한 자녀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자녀에는 줄 수 없는 그 사랑이 남지 않았다는 그러한 하나님의 한계적인 사랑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저 사람을 완벽하게 사랑해도 하나님께서는 또 여러분을 완벽하게 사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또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오늘 여기 때로는 벽이 우리 앞에 있는 것 같고 우리에게 때로는 원치 않은 어려운 우리한테 다가올지 몰랄지라도 어쨌든 그 어려운 상황과 우리의 어려웠던 그 계절들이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우리에게 주시는 초대장입니다. 많은 부분의 성경에서 보면 사람들이 어려울 때에 주님을 더욱더 집중적으로 기대하고 내가 다른 데에 의지하고 기대할 수 없을 때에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경우가 계속 우리의 성경에서 있고 또 우리 성도님들도 그런 기억들이 많이 있으실 것이라는 얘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이 4,000명을 먹이실 때에 아마 이 여인이 그 주님한테서 음식을 찾은 것처럼 이방인들, 우리들이 밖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에게 충분하게 넉넉하게 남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참 부탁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이 사람은 더럽고 저 사람은 깨끗하고 저 사람은 우리 편이고 저 사람은 남이다. 우리는 거룩하고 저 불쌍한 죄인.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판단력과 권리를 우리한테 주시지 않으셨다는 얘기예요. 제가 가끔씩 놀라는 게 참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 어떨 때 만나야 돼 보면은 교회에 있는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해요. 하나님을 더 존경하고 하나님을 더 두려워합니다. 오히려 그 사람들이 어떨 때 가만히 보면 은혜가 무엇인지 더 잘 아는 것 같아요. 왠지 우리는 거기에 익숙해져서 이게 당연히 내 것인 것처럼 남한테는 하나님이 줄 수 없는 권한, 누구는 받을 수 있고 안 받을 수, 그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고 없는 것을 내가 판단하는 그러한 자리에 잘못하면 올라앉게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 이쯤에서 보면 그 이스라엘 이제 종교 지도자들이 바로 이런 역할을 했다는 것이에요. 이 사람은 하나님한테 합격, 저 사람은 불합격 하면서 그들이 자꾸 우리 누가 하나님 그 나라에 소속되고 못 소속되는 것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처음으로 설교하실 때에 뭐라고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5장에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저들의 것이라.
근데 오늘 우리 여긴 가나안 여인으로 통해서 그 마음이 얼마나 가난하고 얼마나 humble하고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그 마음이 의외적으로 밖에 있는 사람, 이방인으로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쌓여진 벽들을 계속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오기에게 힘들어하는 자들에게 계속 초대장을 나눠주며 그들이 하나님에게 올 수 있게 더 쉽게, 더 inviting하게 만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힘들고 또 외로워할 때에 늘 저희 옆에 계셨고 그 가운데서도 역사하시고 있다는 것을 저에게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자비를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는 그 배고픈 자가 주님 안에서 음식을 찾은 자들입니다. 저희는 그냥 그 음식이 먼저 어디에 있는지 알아서 와서 그 주님의 그 식탁에 같이 앉아서 주님의 귀한 그 은혜를 하나님 아버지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는 저희들입니다. 하지만 그 식탁에는 하나님 아버지 빈 자리가 있고 또 주님께서는 초대하시고 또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늘 있다는 것을 저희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살아가는 그 모습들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더 올 수 있게 마음을 열려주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저희도 이 가나안 여인처럼 그 믿음을 소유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또 시원하게 해드리는 저희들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지금 몸으로 힘들어하시는 우리 조 목사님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만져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급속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또 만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걱정하시는 우리 또 사모님의 마음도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또 주님께서 힘 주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